네, 안녕하세요. 네, 은혼입니다. 오늘은 이제 6월 15일 목요일이에요. 날이 밝죠? <laughs> 네, 평소보다 조금 일찍 나왔고요. 오늘 간만에, 정말 오랜만에 강남에서 한번 시작해 보려고 지금 여기 노원교 건너고 있어요. 중랑천. 간만에 강남 갔는데 콜 잡는데 얼마나 걸릴지 <laughs> 강남 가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강남 양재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오네요. 시간은 7시 반 좀 안 됐고요. 대기해 보겠습니다. <laughs> 어느덧 날이 조금 이제 해가 떨어지고 있어요. 네, 대기 좀 오래 했어요. 대기 오래 했고 한 45분 정도 한 것 같은데 콜이 많진 않았고요. 대기하다가 김포 풍무동 가는 거 5만원, 풍무동 가는 거 5만원 있었고, 그리고 강남 삥 있었고, 여기 옥수동 가는 게 프리미어 콜로 2만 포인트, 그러니까 25,000원짜리죠. 두 콜 있었고, 콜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대기하다가 내려가고 싶어가지고 내려가는 콜 잡았어요. 네, 보여드릴게요. 네, 풍덕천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여기 35,000원에서 4만원 업돼서 잡았고요. 이의동 가는 거 4만원도 있었는데 순삭됐어요. <laughs> 로지로 잡았죠 또. 로지랑 콜마너, 아이콘, 탁송, 가입 상담 문의는 번호 나가고 있죠. 이 번호로 전화하셔가지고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광고였고요. 저는 풍덕천동 가서 이어갈게요. 풍덕천동 왔습니다. 수지구청이 멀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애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상이 가시죠? 제가 어떻게 할지. 수지구청 가가지고 대기 좀 하다가 못 잡으면 이동할 거예요. 못 잡으면 신분당선 타고 오늘은 분당 정자역에서 한번 콜 볼까 합니다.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조금 이동하면 수지구청역이죠. 이쪽 수지구청 있는데 이쪽에서 대기해 볼게요. 시간대 괜찮죠? 아직 9시 안 돼가지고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살짝 대기를 했습니다. 수지구청에서. 대기하는데 무슨 훠궈집에서 단체 콜이 있었나봐요. 이렇게 슬러시 있잖아요. 총 13콜 중에 몇 번째 콜, 13콜이 있었나봐요. 공개 다 임금 25,000원, 30,000원짜리 콜들 몇 개 있었는데 착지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안 잡았고요. 능동 가는 거 30,000원도 있었어요. 그거 살짝 고민했는데 안 잡았고, 대기하다가 콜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서현동, 분당 서현동 가는 콜 잡았어요. 서현동 가서 이어갈게요. 분당 서현동 왔습니다. 콜들 울리고 있는데 시간이 좀 많이 갔죠. 10시가 거의 다 됐어요. 대기가 걸렸습니다. 대기를 15분 가까이 한 것 같고, 저랑 이제 투콜이었는데 다른 기사님은 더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좀 화가 많이 나셨어요. 이게 손님이 나온다고 하고 안 나와가지고 계속 드시는 거예요, 안에서. 그래가지고 시간이 많이 갔고요. 10시 다 돼가는데, 그래서 25,000원에서 30,000원으로 금액은 수정됐습니다. 오케이가 올랐고, 대기해서 괜찮은 콜 잡아볼게요. 화서동 콜 잡았습니다. 화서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화서동 왔습니다. 고객님이랑 또 재밌게 얘기 나누면서 왔어요. 이쪽 이제 수원 쪽 좀 소개를 시켜주시면서 여기도 이제 문이 4개가 있다고 하시면서 이제 문 이름이랑 팔달문, 화서문 있잖아요. 문 소개도 해주시고, 또 이쪽에 또 요즘 관광객들이 많이 온다고, 저도 이쪽 관광객이 많이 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이런저런 얘기 재밌게 하면서, 오면서 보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 조명도 잘 돼 있고, 사람들이 많이 이뻐가지고 구경하러 오게 생겼어요, 보니까. <laughs> 그래서 지금 저는 밑에도 길이 막 여기저기 조명이 화려합니다. 일단은 수원역 쪽으로 좀 나가려고 해요. 지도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지금 아파트 단지 빠져나왔고, 수원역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 뭐 영화동에서도 콜 좀 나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수원역 쪽, 수원역 로데오 쪽도 괜찮아 하기 때문에 이쪽에 이렇게 수원 화성 이렇게 있죠. 저번에 여기 여기 운동장 쪽에서도 콜 잡은 적이 있는데, 그때 여기 밤에는 문을 한쪽만 열어놔가지고 그때 시간이 많이 지연됐었습니다. 예, <laughs> 나가는 문 찾느라고. 일단 수원역 쪽 버스 타고 가가지고, 예, 대기해 볼게요. 지금 버스 정류장은 거의 다 왔고요. 그리고 여기 화석 온 고객님한테 팁으로 5,000원 받았어요. 예. <laughs> 좋은 대리기사님 만나가지고, 예, 잘 왔다고 5,000원 팁으로 주어가지고 받았고, 지금 여기서 수원역을 가도 되는데 이쪽도 건너서 타면은 7770번이 다녀요. 제가 수원 오면은 7770번 좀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 버스가 사당까지 가는데, 이게 밤새 다녀요, 밤새. 그래가지고 이 버스를 타면은 이제 서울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제가 내일 오전에 좀 일찍 일정이 있어가지고, 늦게까지는 못 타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제 수원역 가가지고 더 좀 돌아야 되는데 매출 올리려면 그게 맞죠. 내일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일단 서울 가서 좀 콜을 볼게요. 왜냐면은 <laughs> 여기서 이제 수원역 가서 콜 돌다 보면은 또 첫차죠 뭐. 네, 보통 첫차를 타거나 아니면은 뭐 택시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사당으로 좀 올라가겠습니다. 네, 7770번을 타면 이렇게 올라가요. 제가 지금 길 건너서 이제 타면 되고, 2분 정도 금방 오죠. 이 버스 타고 사당으로 올라갈게요. 네, 사당역 왔습니다. 네, 콜 꽤 많아요. <laughs> 콜 꽤 울리고 있는데, 되도록 이제 바로 복귀콜 잡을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뭐 서울콜 위주로 좀 타다가 올라가는 걸로 할게요. 지금 콜은 잡에 몇 개 들어왔는데 뭐 식사동 가는 콜도 있고 또 저기 뭐 시흥 가는 콜도 있고 뭐 그래요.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복귀콜이 뜨면 복귀콜을 잡고 서울콜 좀 타다가 복귀콜을 잡으려고 했는데 복귀콜을 잡았어요. <laughs> 콜 보여드릴게요. 네, 상계동 올라가는 복귀콜 잡았습니다. 네, 상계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상계동 왔습니다. 네, 사당동에서 사당역 쪽에서 복귀콜 뜨면 잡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다 <laughs> 되게 빨리 떴어요. 네. 착지가 어디냐면 그 노원역 좀 옆이고 그 온수골 사거리 있잖아요. 복권 파는데, 복권 스파 1등 많이 나오는데, 예. 그쪽이에요. 제가 밤에 이쪽 오면은 146번 첫차 안 떴으면은 이제 막 따릉이도 타고 막 복귀하고 그랬잖아요. 얼마 전에도. 네, 그쪽이고요. 아직 버스 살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버스 타고 복귀하면 됩니다. 네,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온수골 사거리. 예, 여기 스파 편의점 있잖아요. 로또 명당. <laughs> 로또 명당으로 돼 있네요. 예, 이쪽 온수골 사거리고, 여기서 이제 146번 4분 정도 남았는데 버스 오면 타고 복귀하겠습니다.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할게요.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총 4콜 탔고요. 순익은 11만원 좀 못했네요. 오늘 로지만 탔습니다. 그것도 로지 프로그램 3개를 다양하게, 로지 A, 로지 C, 로지 B, 로지 A <laughs> 다양하게 탔네요. 오랜만에 로지만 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내일 일정 때문에 오늘 좀 일찍 들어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